안녕하세요 여러분. Know Your Pain, 네 통증을 알라 시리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본격적으로 통증의 신비로운 세계로 들어가기 전에 아마 이것이 궁금하실 것입니다. 이 시리즈가 나에게 도움이 될까? 한 번이라도 통증을 느껴보셨다면 답은 그렇다 입니다. 이 시리즈는 통증을 더 잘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모든 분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새로운 통증, 오래 지속된 통증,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통증, 만성 통증 등 어떤 통증이든지 경험해 보신 분이라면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 통증을 더 잘 알고 통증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시길 바랍니다. 이 시리즈는 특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첫째, 만성 통증을 겪고 있는 분들, 아무리 치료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분들, 내 통증은 심리적인 문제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 수술해도 목, 허리 통증이 좋아지질 않는 분들, 나이가 많아서 여기저기 아픈 것이라 생각하는 분들 모두가 해당됩니다. 둘째, 근막통증 증후군 또는 섬유근통 CRPS를 진단받은 분들, 여기저기 병원을 떠돌다 큰 병원에서 이런 진단을 받으신 분들, 난치병이라는 얘기를 듣고 약물 치료만 하시는 분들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통증 원인이 헷갈리시는 분들, 의사들마다 내 통증의 원인에 다른 얘기를 한다거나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검사 결과가 이상이 없다는 얘기만 들은 분들 끝까지 보시면 좋습니다. 넷째, 약물 이외의 통증 해결책을 찾는 분들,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서 몇 달 몇 년째 약만 드시는 분들, 약을 끊고 싶으시면 이 시리즈를 꼭 시청하세요. 마지막으로 통증에 관한 최신 지견에 관심 있는 분들, 통증은 없지만 주변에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거나 순수한 호기심으로 통증을 공부해보고 싶은 분들 잘 오셨습니다. 이 시리즈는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앞으로 10개의 에피소드를 통해 여러분들이 통증을 더 잘 이해하고 치료에 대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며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향해 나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